안녕하세요. 팔자를 고쳐보자 팔자대장입니다. 이번에 이야기해볼 인물은 예전 전국 노래자랑에서 신동이라고 불리며 트롯계를 장악해버린 인물이죠. 최근에 편의점이라는 곡으로 대중들에게 더욱더 사랑받고 활발하게 활동을 하는데, 사실 이분의 인기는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이라면 다들 아실 겁니다. 대단합니다. 일단 이분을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훈남에다가 목소리가 아주 저음으로 안정감 있게 노래를 부르시는데 매력적이더라고요. 왜 팬들이 많은지 알 것 같고요. 납득이 됩니다. 납득이. 아무튼 그분이 누구냐고 하면 바로 이찬원 씨입니다. 어느 팬분께서 이찬원 씨도 해달라고 연락이 오셔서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한번 같이 사주팔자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요. 자, 이찬원 씨의 사주팔자를 펼쳐보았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음양에서 출발합니다. 이찬원은 남자죠. 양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태어난 시간을 정확히 알 수 없어 3주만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자년, 무술월, 임인일에 태어나셨습니다. 일단 제 눈에 먼저 보이는 가장 큰 특징을 보자면 이찬원 씨는 십신으로 편관이라는 글자가 간여지동으로 있는 것이 눈에 띄네요. 아무튼 이 이찬원의 사주는 명리학 좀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편관격이라고 하겠지만, 저는 편관적인 환경에서 항상 극복하며 인생을 살겠구나. 편관적인 환경이나 하면 계속 누군가 통제하고 제어하고 억압하는 피곤한 환경이죠. 그래서 그 눈치 봐야 되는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내가 편한 대로 살까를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편관을 잘 쓰면서 살면 자존심이 강한 원국이기 때문에 무엇이든 하고자 하는 일에 욕심을 부리고 그것을 해낼 강한 기둥을 가졌다는 말이 됩니다. 그러한 특징이 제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오고요. 그것이 월지편관, 술토라는 글자를 보고 제가 든 느낌과 생각이라는 거죠. 술토는 일단 자기 사람에게는 정말 잘하는데 딱 아닌 사람에게는 굉장히 무서운 사람으로 돌변할 수 있는 글자입니다. 좋을 땐 좋고 나쁠 땐 나쁜 게 아니라 호불호가 명확하죠. 그리고 임인일주입니다. 인목이라는 식신이 일지에 있는데 지장간을 보면서 무토, 병화, 갑목이 있죠. 그중 무토와 병화가 천간에 투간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사람은 행동량이 강할까요? 적을까요?
자, 엄청 강합니다. 생각하면 미루지 않고 해버리는 파워가 있는 사람, 일지 식신을 주로 쓰며 살 것이다. 임인일주 자체도 굉장히 활동력이 강한 일주인데 천간에 드러나 버리니 누가 봐도 이 사람의 사주는 인목이라는 양의 글자에 파워가 그대로 삶에 드러나는데 인기 연예인이라는 직업을 가졌죠. 대중을 휘어잡는 데에는 굉장히 좋은 부분이 있다. 이 인목이라는 글자가. 그렇지만 남자에게는 굉장히 좀 양할 수 있는 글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을 지금 초년에 누가 다스려주고 있냐 하면 바로 연지에 있는 자수라는 글자입니다. 나에게 경쟁력을 불어다 주며 도화 글자의 순수한 글자, 그리고 경쟁에서 나를 승리하게끔 힘을 주는 자수, 겁재죠. 이게 또 어린 시절 이찬원 씨에게는 중요했다. 그러니까 경쟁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식신을 주로 쓰는데 경쟁에서 나의 세력을 더 파워 있게 추진하려면 내 주변에 기운들이 강해야겠죠. 그걸 갖다가 이 자수라는 글자가 음양적으로도 받쳐주고 있고 십신적으로도 힘을 불어다주고 있다. 편관과 싸울 수 있게끔, 극복할 수 있게끔 힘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대운과 함께 봐야겠죠. 그렇지만 이 자수라는 글자가 굉장히 스타로 발돋움하게끔 도움을 많이 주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든 글자가 다 중요합니다. 사주팔자에서 안 중요한 글자는 하나도 없다. 그리고 굉장히 다정다감하니 대중들에게 자기 자신을 어떻게 어필해야 되는지 잘 아는 똑똑한 사주 원국이라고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원국보다 중요한 대운을 보겠습니다. 음대운으로 흐르다 다음 대운부터는 양대운입니다. 지금 흐르는 대운은 신축대운이죠. 일단 금기운, 인성운이 흐릅니다. 이렇게 파워 있는 원국에 금기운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쉬웠는데 대운에서 지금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이 편관 기둥이 굉장히 강해요. 그런데 이걸 버티고 이길 수 있게끔 힘을 불어다 주는 인성운과 비겁운이 어린 시절 그리고 지금까지 잘 흘러가고 있었다. 그래서 굉장한 도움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찬원 씨는 굉장한 노력파로 유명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의 이력과 노래, 모창 아주 파고들어가지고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을 즐겨 하는데 대단히라는 말을 잘 쓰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대단히 대단합니다. 아무튼 앞으로도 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MC도 잘할 것 같고요. 관을 잘 쓰니까 어떠한 말을 함에 있어 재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상대방의 마음을 미리 캐치하는 눈치가 빠른 원국이라서 이 팬들의 마음도 잘 헤아릴 줄 아는 사람일 것이다로 보여집니다. 아직 창창한 앞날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도 이분의 앞날에 응원을 보내고 싶고요.
저는 대운과 세운을 보고 앞으로 이찬원 씨를 응원하면서 행보를 한번 지켜볼 것인데, 여러분들도 팬들이시라면 그리고 이 영상을 보셨다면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쟁점은 임인일주인데 다음 대운이 임인대운이라는 것, 양대운이라는 것, 내년이 또 임인년이라는 것, 계속해서 식신이라는 십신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걸 어떻게 쓰며 사실지 한번 지켜볼 필요성이 있고, 직업이 연예인입니다. 식신이라는 글자가 연예인에게는 굉장히 좋은 십신이죠. 자신을 표현하는 데 있어 가지고 그걸 갖다가 도와주는 손과 발이 되는 십신이다. 여기까지 한번 살펴보고요. 제가 상담을 하는 게 아니라서 보이는 것 특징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면서 이찬원 씨의 에너지 넘치는 행보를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그러려면 운동해야겠죠? 운동합시다. 감사합니다.